이천십구 신한은행 마이카 케이비오 리그 롯데 자이언츠 대 엘지 트윈스의 주말 삼 연전의 마지막 날 경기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서용빈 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선공에 나서게 될 롯데의 라인업 소개를 해드립니다. 일 번 중견수 민병헌, 이 번 우익수 손아섭, 삼 번 좌익수 전준우, 사 번 지명타자 이대호. 제이크 톰슨 선수가 지난 삼월 이십육일 삼성과의 케이비오 리그 데뷔 무대에서 오와 삼분의 이 이닝 안타 두 개, 사 사구 두 개, 삼진 다섯 개, 무실점. 이 라인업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 번 중견수 이형종, 이 번 유격수 오지환, 삼 번 좌익수 김현수, 사 번 일루수 조셉, 엘지 선발 투수 임찬규입니다. 첫 등판이었던 지난 삼월 이십육일 에스케이전에서 오 이닝 동안 안타 여덟 개, 홈런 한 개 맞았고요. 삼진 일곱. 또, 또 비와 또 좋지 않은 그 기상 상태로 인해서 고생을 좀 했는데, 자, 일 회 시작하자마자 민병헌 선수가 오늘은 안타가 아니고 볼넷으로 걸어나갑니다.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스타트 오 구 다 방망이 멈췄고요. 볼넷 출루입니다.
지금 같은 체인지업은 어, 들어가지 않았나?
음.
이런 제스처이기도 하고요.
자, 스타트 삼 루 갑니다. 삼 루, 삼 루 세이프 더블 스틸. 자, 빠르게 민병헌은 삼 루까지, 손아섭은 이 루까지. 오 구입니다. 투수 쳤고 이 루수 잡아서 일 루 던져 처리. 그 사이 삼 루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대호 선수가 땅볼로 타점 만들어냅니다. 일 대 영입니다. 위험하면 사실 투수 못하는 거 아닙니까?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김현수 오늘은 첫 타석부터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그럼 주자 삼 루에 있을 때도 편안하게 던질 수 있는 그런 신뢰가 필요합니다.
맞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오 구입니다. 변화구 대처입니다. 우중간 작은 타구 많이 뻗지 못하고 우측에 안타입니다. 이 루자 삼 루 들어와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조셉의 일 타점 적시타 스코어 리셋 일 대 일입니다. 뺏겼던 한 점을 조셉이 그대로 찾아옵니다. 롯데 또한 더블 스틸 이후에 점수가 만들어졌던 것처럼 엘지도 와일드 피치 이후에 바로 한 점이에요.
그렇죠.
예. 팔 사 리 이십삼 타수 칠 안타. 우측으로 높게 떠서 우익수와 우익수 선상 사이에 떨어집니다. 이 루타 아수아의 이 루까지 안전하게 들어갑니다. 이 구 좌중간으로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 좌익수 따라갑니다. 좌익수 좌중간 완전히 갈랐습니다. 이 루자는 여유있게 홈으로 들어오고 신본기는 이 루까지 일 타점 이 루타 다시 한 점 앞서 나가는 롯데입니다. 이 대 일.
그랬을 땐 좀 더 정확한 제구력을 가져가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예. 신본기가 좌중간을 완전히 꿰뚫는 이 루타로 이 구 오른쪽으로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 우중간 우익수 중견수 함께 따라갑니다. 그러나 펜스 넘겨버립니다.
어, 근데
손아섭. 야, 생각보다 타구가 멀리 뻗어갔고요. 자, 올 시즌 자신의 첫 홈런을 손아섭이 만들어냅니다. 김경문 감독이 보는 앞에서 보란듯이 홈런을 때려내고 있는 손아섭 선수인데요.
아, 지금도 체인지업으로 보여지는데
아,
체인지업이 스트라이크 존으로 들어오면 자, 체인지업이옵니다.
입니다.
그러니까 포인트가 타자 입장에서는 앞에서 형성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네네. 투볼 원 스트라이크 사 구. 사 구 잡아당깁니다. 삼 루수 잡았다 놓쳤고 다시 잡았습니다만 늦었습니다. 그리고 공이 완전히 캐치가 되지 못했네요.
<laughs> 자, 스타트! 변화구 잡아당깁니다. 삼 루 쪽 삼 루수 잡았고 일 루 던져 아웃입니다. 일단 뭐 정주현 선수는 이 루까지 여유있게 들어갔습니다. 사 구, 오호! 지금은 발에 맞았죠? 그러면서 볼이 굴절이 됩니다.
더 안 맞으려고 하죠.
스스로 어려움을 자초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투볼에서 제 삼 구째 삼 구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땅볼이죠. 이 루수 잡아서 이 루 토스 아웃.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병살타!
그럼 자기 힘으로 또 윽박지를 수도 있고, 예.
그렇죠.
근데 강약이 상당히 좋,
예. 강한 타구죠. 일, 이 루간 빠진 안타입니다. 손아섭. 주자 스타트 이 루 세이프. 자, 풀카운트에서 제육 구입니다. 육 구 낮은 볼 삼 루간 빠집니다. 이 루자 삼 루 멈춰섭니다. 삼 루 일 루. 아, 지금 전준우 선수가 낮은 볼을 아주 멋지게 공략을 해냅니다. 삼 구 대차입니다. 높게 뜬 공 중견수. 삼 루자 충분히 들어올 수 있습니다. 중견수 잡았고 삼 루자 태그업해서 홈으로 이대호의 희생플라이 일 타점 한 점 다시 보탭니다. 사 대 일. 이대호가 주자 삼 루에 두고는 틀림없습니다. 사 대 일입니다. 자, 엘지의 오 회 말입니다. 선두 타자는 삼진 시그널을 하려고 하지 않았을까. 결국은 삼진 처리를 해냅니다. 낮은 공 포울입니다. 높게 뜬 공 중견수 민병헌 잡았습니다. 투아웃.
불펜 투수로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육 구 아, 지금은 방망이가 돌았습니다. 자, 투수가 정우영 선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아수아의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잡아당깁니다. 일 루 쪽 페어입니다. 페어입니다. 아수아 이번에 자, 장타 코스. 오늘 안타 두 개가 모두 자, 이 루 돌아서 삼 루까지 가겠는데요. 삼 루 간다. 삼 루 삼 루 삼 루 삼 루 삼 루 삼 루 삼 루 삼 루 세이프 삼 루 세이프 삼 루 세이프.
충
아수아의 팔 구 밀어칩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홈승부. 홈과 삼 루 사이에서 런다운. 아수아의 선수 걸렸죠. 몰고 갑니다. 태그아웃 처리. 그 사이에 타자전에 이 루까지 이 루 이 루 이 루 아웃입니다. 이 루 이닝 종료. 구승민 선수로 바뀌어 있습니다. 두 경기 삼 점 팔육의 평균 자책점 일 점. 자, 투수 옆 쳤고 이 루수 백핸드 잡았고 아수아 일 루 세이프입니다. 자, 공 빠지죠. 그러나 주자는 뛰지 않습니다. 일단 정주현 선수가 살아나갑니다. 오, 공 빠지죠. 그 사이에 정주현은 이 루까지 갑니다. 오, 지금도 많이 벗어나죠. 어이없는 볼에 주자는 삼 루까지. 육 구 낮게 볼넷 주자 삼 루 일 루. 구승민 선수를 내려보내고요. 고효준 선수는 세 경기 나왔고 홀드 한 개. 이 구 어, 공 빠지죠. 삼 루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홈으로 들어옵니다. 일 루자는 이 루까지 힘들이지 않고 안전 못해 사 대 이.
사 구 중견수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진 안타입니다. 이 루자 삼 루 멈춰섭니다. 삼 루 일 루. 사 구 잡아당기자 일 루 정면 베이스 아웃. 야, 결국은 일 루자가 이 루까지만 갔고요. 주자 삼 루 이 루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삼 구 스윙. 바뀐 투수는 마무리 손승락 선수입니다.
적으로 이 타자를 잡아야 된다는 그 상황은 아니란 말이에요.
포수도 나정덕으로 바뀌었고 유격수가 잡아서 일 루 아웃입니다. 일단 신호로 봐서는 괜찮다는 신호인데요. 볼이 되면서 선두 타자 살아나가는 아수아의
서성한 선수가 잘 잡아줬네요.
그러네요. 예.
네.
번트 잘 됐습니다. 포수가 잡았고 타자 주자를 처리해냅니다. 안전하게 희생번트 성공.
의지를 꺾는 그런 점수가 되겠죠.
예. 마하 그러나 볼넷. 자, 바뀐 투수는 진해수 선수고요. 타석에는 손아섭. 첫날 경기 진해수가 손아섭 상대에서 어, 투볼 원스트라이크에서 이 루 땅볼로 잡아냈었는데요. 초구입니다. 높게 뜬 공. 좌익수 유격수 함께 달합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아, 이렇게 해서 한 점 못해내요. 손아섭 일 타점 적시타. 손아섭 일 타점. 좌익수 앞에 뚝 떨어지는 안타. 아수아의 선수가 여유있게 홈으로 들어오면서 석점 차로 벌려놓습니다. 오 대 이. 다음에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점수가 됐어요.
엘지한테 압박을 가하는 그런 점수가 들어왔습니다.
초구입니다. 일, 이 루간 빠져나갑니다. 박용택의 안타. 일 루수 잡았고 선행주자 아웃. 일 루, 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 주자 일단은 이 루까지. 좌중간이죠. 좌중간 좌중간 중견수 따라갑니다. 빠져나갑니다. 이 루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오고 정주현은 빠르게 이 루까지. 오 대 삼. 그리고 이 루 돌아서 일단 멈춰섭니다. 오 대 삼. 아, 그래도 일단 쫓아갑니다. 이 구 잡아당깁니다. 삼 루간 빠집니다. 이 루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온다. 홈으로. 자, 홈에서 홈에서 홈인 이영종 일 타점 적시타. 오 대 사. 한 점 차로 따라갑니다. 이 구차 이 루 갑니다.
갑니다.
이 루. 자, 이 루에서 이 루 세이프입니다. 사 구 잡아당깁니다. 일 루 이 루간 일 루간. 아, 놓쳤어요. 놓쳤어요. 삼 루 일 루 삼 루 일 루 삼 루 일 루. 오지환은 상대 에러로 출루. 이 구 잡아당긴 타구죠. 일 루로 빨리 안타입니다. 삼 루 홈인 일 루자 이 루까지 그리고 삼 루까지 스코어 리셋. 오 대 오 동점. 삼 루 삼 루 삼 루 세이프. 김현수의 동점 타점 오 대 오.
야, 지금 극적이네요. 극적입니다.
김현수 선수가 일, 이 루간 그대로 꿰뚫어내면서 신민재를 불러들여 오 대 오 스코어 리셋.
타석의 이대호 초구입니다. 우익수로 뻗어간 타구 우익수와 선상 쪽으로 빠르게 이동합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이대호 선수의 출루 번트 됩니다. 잘 됐어요. 투수가 잡았고 일 루 토스. 일 루 자리 이 루까지 안전하게 보냅니다. 생번트 성공. 구구. 자, 그러나 볼넷. 정찬헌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옵니다. 초구입니다. 우중간입니다. 우중간. 우익수 중견수.
어,
우익수 중견수 중견수 잡았습니다. 주자 움직이지 못합니다. 투아웃. 사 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신인 서준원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잡아당깁니다. 일, 이루간 빠집니다. 우측 안타입니다. 오늘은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는 박용택. 사 구 스트레이트 볼넷. 좋습니다. 진명호 선수가 삼 연전의 첫날 두 번째 투수로 나와서 오 구 좌중간 높게 뜁니다.
아, 근데요.
좌익수 따릅니다. 좌익수. 자, 마지막 쫓아가죠. 그대로 게임이 끝이 납니다. 유강남의 끝내기 육 대 오 대역전극을 만들어낸 엘지의 승리. 이 승 일 패로 어, 앞선 채 엘지가 어, 시리즈를 더 가져가게 됐습니다. 오늘 이천십구 신한은행 마이카 케이비오 리그 롯데자이언츠 엘지 트윈스의 팀간 삼 차전 보내드렸습니다.